그걸 지금 키우는 겁니다. That's what we're to do. 영성과 지성을 겸비한 다윗같은 인물 복음 정확하게 알고 세상 지식을 아는 렘넌트 really well 그게 오늘의 증거입니다. That is the of today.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Then what will 어떤 현장 속에 들어갔는데도 죽지 않아요. No 우리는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Like 우리 렘넌트들이 어떤 현장 속에 들어갈 수도 살아남는 정도가 아니고 누리는 역사에 나게 되는 거예요. So no 그걸 못 하는 교회나 선생님이나 부모는요 아이 목에 연자 몇돌 달아서 물에 빠뜨려 죽이는 것 같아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습니다 It is not too late, even for today. 여러분 한달 한 동안 진짜 기도 모으세요 짧은 집회 기간 동안에 우리 렘런터들에게 정말 여호와의 신의 충만한 힘을 얻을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는 것이다.